Condition과 status 둘 다 상태라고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 걸까요? 안녕하세요, 웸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사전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 여러분께 단어의 느낌을 이해하고 그 느낌대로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해야 그 느낌을 이해하고 그 느낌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? 이 유튜브에서 모든 단어의 느낌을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알기 위해서 여기저기 헤매실 수도 없는 일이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그 단어의 느낌을 이해하고 그 단어의 느낌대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설명드릴게요. 바로 사전을 활용하시는 건데요. 사전, 우리 그동안 많이 활용해 오셨지만 사전에 있는 그 해석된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갖기는 어려우셨죠? 그래서 오늘 어떻게 사전을 활용해서 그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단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Condition이라는 단어와 status라는 단어입니다. 이 단어들이요, 해석된 뜻으로 보면 둘 다 상태라는 의미를 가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들 헷갈리고요. 인터넷에도 보면 이 두 단어를 비교하고 그 차이를 설명하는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. 먼저 네이버 사전에서 컨디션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상태, 뭐 건강 상태, 길들이다, 좌우하다, 영향을 미치다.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단어의 느낌 이해가 되시는지요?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. 그럼 status라는 단어는 어떻습니까? 사전에 해석된 뜻으로는 신분, 지위, 자격, 높은 지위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 요즘 우리가 신분, 지위 이런 것들 잘 따지지 않지 않습니까? 경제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신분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겠지요. 그럼 이 단어는 어떤 의미로 사용이 되냐면요, 이 또한 상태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condition과 status 둘 다 상태라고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 걸까요? 바로 사전의 문장을 보시는 것입니다. 사전의 올바른 활용 방법은요, 이 문장을 통해서 단어가 가지고 있는 느낌을 이해하는 것이지요. 그래서 그 예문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먼저 status라는 단어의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What is the current status of our application for funds? 우리가 기금 신청한 것의 현황이 어떤가요? 여기서 보시면요, 이 status라는 단어는 현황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. 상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상황이 어떻습니까? 라는 것이 되겠지요. 상황이라는 것은 어떤 그 자체라기보단 환경적인 요소를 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환경적인 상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다른 예문을 보자면요. Questions about age, sex and marital status. 연령, 성별, 혼인 여부에 대한 질문이라고 해석이 되어 있는데요. 이 status라는 것이요, 나이와 성별과 결혼에 대한 상태, 상황을 물어보는 것이겠지요. 이 사람의 주변 요소, 환경적인 요소가 어떤가를 물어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컨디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The athletes are all in peak condition. 선수들은 모두 컨디션이 최상이다. 최고조인 컨디션, 상태에 있다. 이죠. 자, 여기서 말하는 이 컨디션은 어떻습니까? 여기서는 바로 이 선수들 자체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컨디션은 주로 몸의 컨디션, 어떤 건강에 대해서 많이 쓰입니다. 또 다른 예문을 보자면요. He is overweight and out of condition. 그는 과체중이고 건강 상태가 안 좋다. 바로 여기서는 컨디션이 out of인 상태이다 해서 건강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. 아까 athletes에 대한 것도 건강 상태, 몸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. 번역된 것으로 보면은요, condition, status 둘 다 상태를 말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컨디션은 그 자체의 상태를 말하고요. status는 환경적인 요소에 의한 상태를 말합니다. 한국말로도 그 느낌을 명확하게 전달하기가 쉽진 않은데요. 여러분들이 이 문장에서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다면 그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요. 사전을 활용하실 때 문장, 예문들을 봄으로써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단어의 느낌을 가져가셔야 됩니다. 요즘은 온라인 사전들이 많다 보니 인터넷에 있는 많은 예문들을 쫙 가져와서 보기 때문에 native들이 사용하는 단어의 느낌들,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활용한 예문은요, 네이버에서 가져왔습니다만 출처를 보시면 옥스포드 영한 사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사전에 들어가셔서 예문을 보시면요, 그 밑에 출처가 나옵니다. 옥스포드 같은 원어민들이 활용하는 출처가 있는가 하면 한국의 많은 영어 회사들이 만든 예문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그 한국에서 만든 영어 문장들을 보면은요, 제가 읽기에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듭니다. 그 문장들을 제 영국 친구들에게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. 그들도 읽으면서 살짝 불편한 느낌을 갖더라고요. 의미로는 알겠는데 왠지 자연스럽지 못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틀린 문장은 아닙니다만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것과 살짝 거리가 있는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단어의 느낌 그리고 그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이해를 하시려고 한다면 원어민들의 출처에서 나온 예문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단어의 느낌 가지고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그 의미를 가지고 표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제가 지금까지는 엔딩에서 파이팅이라는 콩글리시를 사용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했었던 것인데요. 사실 이거 콩글리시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원어민식 표현인 cheer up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표현하는 그날까지 WEMS와 함께 cheer up! 오늘은 여기까지. That's it for today!